여러분, 오랜만에 전남대에 왔어요. 제가 전남대에 왜 왔냐면은 전대에 에그드랍이 있대요. 그 에그드랍을 한번 먹으러 가볼까요? 저 에그드랍에서 샌드위치 받았어요. 이거 들고 전남대 캠퍼스 안에 좋은 곳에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전남대학교 에그드랍에서 가장 기본을 포장해서 지금 전대 수목원에 왔어요. 에그드랍을 이렇게 보면은 포장은 위에 에그드랍이 위에 내용물이 풍성한 걸로 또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위에 한번 이렇게 비닐로 해가지고 감싸주신 센스. 따라딴. 어, 냄새 난다. 음, 어디 보이나요? 아, 그리고 나는 아까 얼핏 보고 깜짝 놀란 게 소스가 오, 너무 시뻘개서 너무 깜짝 놀랐어요. 아니, 시뻘간 게 이렇게 줄줄줄줄 새는데 얼핏 보고 진짜 깜짝 놀랐다니까요. 난 이게 어떤 소스인가 진짜 궁금해. 핫소스도 아닌 것 같긴 한데. 여러분, 제가 에그드랍 너무너무 유명하잖아요, 요즘. 근데 제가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그래서 지금 더 설레요. 생각보다 막 별건 없거든요. 빨간 소스에 계란 뭉쳐가지고 이렇게 위에 올려놓은 것 같은데 먹어보겠습니다. 막 그렇게 제가 생각지도 못한 어떻게 이런 맛이 나지 이거는 아니에요. 그냥 딱 보이는 거와 같이 따끈따끈한 빵에 달콤한 소스 뿌려가지고 어, 야들야들한 계란 씹는 딱 그 맛이에요. 근데 저는 사람들이 왜 여기를 선호하는지 조금 알 것 같은 게 이게 기본 가격이 이천구백 원이거든요. 이천구백 원의 가격이면은 저는 편의점 샌드위치보다는 에그드랍을 선택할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요즘에 에스엔에스도 보, 에스엔에스를 보면은, 어, 굉장히 사진도 예쁘게 나오잖아요. 또 에그드랍이. 그리고 많은 분들이 간편한 한 끼 식사로 또 선호를 하고 그 이유를 알 것 같기는 해요. 일단 기본 메뉴는 저는 아, 만족이라고 해야 되나? 근데 내가 아는 그 맛이어서 만족보다는 그냥 왜 사람들이 찾는지는 알 것 같다. 이해가 되지 않지는 않는다. 이런 느낌. 한 번 더 먹어볼래.
담백해요. 음, 음. 소스가 뭔지는 모르겠는데 맛이 그렇게 강하지 않아요. 내가 느끼기에는 그냥 부드러운 빵에 에그 맛밖에 안 느껴지거든요. 여기 위에 있는 마요네즈랑. 그래서 이 소스는 그냥 빵을 촉촉하기 위한 수단인가? 이런 생각도 조금 들고. 어, 여러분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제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은, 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안녕.